이렇게 했으니까는 저건 많이 나오겠지. 야, 존나 세다 미친.
時の結界よ、開け。
그래도 나름 공격력을 좀 맞춰놔야 되지 않을까? 일단 이거 등록 하나씩 해두고,
该我上场了吗？没问题。
이거랑 어 이거 하나랑 이렇게 세 개 하면은 총 세 가지 완성됐고요. 저팸성은이요, 기원 삼 세줘도 되고요.
除了战斗重装。
아니면은 그냥 액티브만 한번 사용하고 들어갈 수 있게 에스피 적게 들어가면서도 사용하기 편한 거를 쓰는 게 좋죠. 예를 들면 이런 거라던가. 여기다가 이제 구스타프를 주는 거지. 아, 아니다. 얘는 저거 껴야 된다. 얘는 구구, 구구, 나네 구구나.
One suit。
필살기 쓰고 들어가야 돼가지고. 선물 아니냐고? 선물이네 미친. 드레스네. 나텐 줄 알았는데 왜 드레스를 끼고 있는 거죠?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리리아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밴드 상부위 그리고 베토벤 중하를 줬고요. 베토벤 중부위로 대기시, 대기시 파티원의 근접물리 댐증을 챙기고 이 세트 효과로 이제 필살기 사용 후 그 다음에 나오는 발키리의 근접물리 데미지 증가 사십 퍼센트까지 챙긴 거예요. 여기다가 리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살기, 아까도 말했지만 필살기 사용 시, 필살기 사용 후에 어, 체리폭탄의 물리 데미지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증가가 삼십 초 지속이 되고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시작해보도록 한, 시작해보는 걸로 할게요.
目标捕获，Shield。
큐티.
Strike。
음, 잘 모르겠다. 일단은 좀 가봐야 될 것 같음. 어. 피충.
超级生生不息。
깡. 오우야.
吃透了。哎，
와, 던지기 덴증 십일만 나오는데요?
已经准备好了。
야, 던지기 덴증 십일만 나오는데? 모션 되게 좋은데.
目标捕获，Shield。
아샤. 깡.
伏特加能量释放。
흠. 흠.
燃烧吧！光年到达 Panic Punch，目标捕获，
어 미친, 잠깐만, 이거다. 오, 방금 바로 발동했어.
超级头锤，看看我们的厉害！
궁 카운터 바로 해야 돼 원래는. 와, 이거 후딜 너무 길어. 방금 공격키를 한참 전부터 누르고 있었는데 안 돼.
生不息。
선입력이 안 돼요 얘. 문제가 많은데 선입력이 아예 안 되는데.
目标捕获，
뭐냐 이거. 타격점 왜 이러냐. 야, 확실히 근데 차지 던지기 딜은 확실히 세.
生不息。
아, 이거 타점 이상하네 얘 이거. 타점 졸라 이상하네. 아, 뭔가 맘에 안 드는데.
吃饱了。
뭐임, 휘린드 이펙트 어디감? 내 휘린 돌려줘요. 이게 뭐예요? <laughs> 아니야, 야, 지금 삼 층이 기계몹이니까 어? 삼 층 가면 떡상할 수 있어요. 아직 기다려봐 여러분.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딱 좋아 지금. 여기야, 바로 여기야. 지금 이 친구를 조지면서 한번 봅시다, 데미지를. 조작감은 진짜 구린 게 맞아 지금.
目标捕获，
이만큼 까졌을 때 정확한 타이밍에 평타, 필살기, 궁까지.
目标捕获，伏特加能量。
큐티가 안 나가네 이거는. 이십팔만.
여기까지. 너무 힘들어.
把你
그래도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으니까는 저건 많이 나오겠지.
捕获。
야, 존나 세다 미친. 얘는 차지 데미지가 만 팔천이 나와. 차지 데미지로 압살해버리는데요 그냥.
终极目标捕获。
미망미입니다. 미망미네. 어, 미망미가 훨씬 좋아요. 허약을 안 걸면은 노벨이랑 미망미랑 비슷한데 어, 허약을 걸어놓으면은 미망미가 훨씬 셉니다. 어차피 맞아. 어차피 궁 별로 의미 없어. 근데 일단 차지 데미지부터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미망미 차지 데미지가 이만까지 뜨는 거 봤을 때 만 팔천, 이만인 거 봤을 때 이거는 사실상 미망미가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나. 슉. 휠윈드. 에이? 깡. 됐죠?
目标捕获。伏特加能量释放。
어, 네, 지금 보였다시피 미녀가 훨씬 좋아요. 일단 여러분 여명도 좋은 건 맞아. 어, 여명도 좋은 건 맞아요. 질걸요?
솔직히 이기면 웃긴 거지 이거. 이거 이기는 게 웃긴 거지. 원거리감, 야 원거리 댕감 있어요 님들. 님들 그것만 있는 게 아님. 원거리 댕감 있습니다 씨 이번에. 어, 근접 무대 오십 퍼센트 증가잖아요. 원거리 댕감도 있어요. 그거 생각해야지. 원거리는 삼십 퍼센트, 근거리 모뎀 증감, 근거리 모뎀 증 오십 퍼센트. <laughs> 그래 저렇게 팸. 역시 킹등어, 짱등어, 망등어. 그래도 강화는 하고 가야지. 어. 존나 병신 같다 근데 진짜 이거는. <laughs>
Strike！
끼옷. <laughs>
请谢谢。
끼옷.
罗萨利亚已经准备好了。哎，
뚝배기. 에이. 얘 점프해 쓰는 거 되게 귀엽다. 방금 뭐냐? 액티브 존나 귀엽게 쓰는데 얘네들? 뭐임?
伏特加能量。
<laughs> 아 미치겠다 이거 진짜.
啊！
액티브. 얘네 액티브 되게 귀엽겠어. <laughs> 아 미친놈이 에스피 자꾸 빼가네 저 개새끼 저거.
中
돌려줘요. 내 에스피 돌려줘요.
要见识下我的力量。此刻正是审判之时。
미친 것 같은데 이거 솔직히 좀 제정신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무리 봐도. 다 족가라고 율등어 했던 걸로 역시. 이야, 이번 신캐 좋나요? 하면은 이 짤 보여주시면 돼요. <laughs>
不堪一击。
이번 신캐 좋아요?
보고 끄지 말고 내일 또 보고 모레 또 보자.